엔비디아의 젠슨 황의 딸 메이슨 황인가? 이름이? 예, 메이슨 황이 우리나라를 방문해서 삼성전자하고 이 다른 어떤 로봇 관련한 기업들을 방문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지금 삼성전자가 주가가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지금 8만 전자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죠? 얼마 전에 9만까지 찍었었는데, 근데 이 엔비디아하고의 지금 협력 이런 것 때문에 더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. 앞으로 삼성전자와 엔비디아, 일단 엔비디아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좀 먼저 볼까요? 삼전하고 협력해서 잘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, 엔비디아가 우리나라에 이 따님이 방문한 이유는 지금 파트너십, 예, 이 Wands의 에이스입니다. 새로운 시작, 새로운 아이디어, 뭔가를 시도하기 위해서 이고요. Wands의 10번이 나왔어요. 그쪽도 어렵고 우리도 어려운 건 마찬가지이죠. 지금의 이 상황 안에서 엔비디아. 근데 엔비디아 요즘 한동안 어려웠지만 그 중국에 못 가게 해가지고 트럼프가, 그죠? 근데 이제 좀 지금 다시 괜찮은 상황인데 같이 협력해서 파트너십으로 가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6번 연인입니다. 그래서 한국하고 잘해보고 싶어서 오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거기에는 1에서 10까지입니다. 자, 지금 요 카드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1번 카드에서 10번이 나왔어요. 우리나라하고 기획의 단계에서부터 완성까지 같이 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를 함께 하자. 그러니까 엔비디아하고 삼성하고 어떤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 함께 기획해서 끝까지 어떤 시스템적으로 갈 수 있는 것을 해보자 하는 마음에서 온 것 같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인데요. 앞으로의 관계도 저는 좋을 것 같은데. 자, 어디 볼게요. 엔비디아하고 앞으로.
네. 이거 같이요. 뭔가 시너지 내는 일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. 이게 복불복이겠지만, 대박 아니면 쪽박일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엔비디아가 생각할 때 우리에 대해서, 네, 10번 펜타클이 나오네요. 어떤 중요한 그 멤버라고 해야 되나? 일부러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거기에는 이 5컵의 상황, 어떤 자기들이, 엔비디아도 한국, 삼성도 거래하고 TSMC하고 뭐 이런 데도 다 거래를 하는 거죠. 어떤 상황적으로 뭔가가 생겨서 우리한테 더 의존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한가 봐요. 네, 있기는 한가 봅니다. 엔비디아 입장에서는. 지금 이 가까운 미래에 10번 소드가 나오는데 무언가가 하나가 완성이 된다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지금 6번 Wands. 놓여져 있는 문제들에서는 여러 가지 해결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다인데요. 괜찮습니다. 가까운 미래에, 이거 원하는 거는 0번 풀. 이 사람들하고 본격적으로 뭔가 또 새로운 시도나 시작을 하고 싶은데, 네, 에이스 펜타클이니까 그것이 가능하고 스타트 선상에 서는 것 같다 이고요. 중간중간 좀 센 카드가 나와요. 네, 데빌이 뜨고요. 타워가 뜨고요. 이게 안 좋은 내용은 아닙니다. 이런 카드가 뜨면 망하는가요? 인데 아주 대박을 칠 때도 나와요. 대박을 칠 때도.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엔비디아하고 삼성의 관계는 꾸준하게 차분히가 아니라 팡 터뜨렸다, <laughs> 팡 터뜨렸다 이렇게 up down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. 아, 삼전보다는 하이닉스가 더 협력자다. 아, 그럴 수 있죠. 네, 근데 삼성전자하고 지금 얼마 전에 뭔가 계약을 뭘 또 하고 이랬다라고는 들었는데, 보는 김에 하이닉스도 볼까요? 엔비디아하고 하이닉스. 새롭게 시작하는 게 있어요. 삼성하고 엔비디아하고 하이닉스, 에스케이하고.
엔비디아하고 에스케이하고 여기하고도 관계는 가겠는데요. 예, 이쪽하고도. 이쪽하고는 이미 형성이 돼 있는 거고요. 플러스 삼성전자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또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이닉스는 그냥 가는 거예요. 지금까지대로. 여기는 더 확장을 한다라기보다 유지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. 근데 여기에서 엔비디아가 드는 생각은 뭐 그냥 계속 같이 가는 사람이에요. 이게 뭐 시스템화 돼 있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여기도 좀 불안함을 나타내는 다리 카드가 뜨기는 하는데 이쪽도 지금 네, 데빌 카드 그냥 흐름은 좀 꾸준합니다. 이쪽은. 그리고 모르겠네. 지금 상황에서 엔비디아 입장에서 하이닉스가 약간 비싸다라고 생각되는 뭐가 있나 봐요. 그래서 새로운 거를 삼성하고 가고 싶은 느낌이 있나 봅니다. 왜냐하면 이 하이닉스 쪽에는 7번 소드가 나오고요. 그러니까 기존의 라인은 가지고 가되 새로운 아이템은 삼성하고 해보고 싶다인 것 같아요. 네. 10만 가냐고요? 아니, 나 내 얘기 듣고 또 투자하고 이러면 안 돼요. 10만 전자? 가나? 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저도 한 6만에 샀습니다. 저는. 자, 10만 갈 수 있나? 삼성전자 10만 가겠나? 이 등락폭이 좀 높아요. 이러면. 예. 아까 카드의 흐름으로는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좀 상당히 클 수 있어요. 갈 수 있나? 10만. 10만. 10만 근접할 수 있겠는데요? 완전히 10만 가겠냐? 정의네요. 정의. 10만까지는 모르겠는데 요거는 예, 딱 도달이라기보다 고 간당간당한 선, 그러니까 9만대에 갈 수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. 언제 가느냐가 중요하다. 언제 가느냐가, 언제 갈까? 언제 갈 수 있을까? 언젠가는 10만까지 가기는 하겠죠. 근데 자, 지금 봤을 때 있잖아요. 그 삼전의 주식이 일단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나을 수 있는 것 같고요. 주식이 많이 올라가는 거, 많이 올라가는 거, 올해, 내년, 앞으로 한 5년? 예, 그러면은 되게 왜 솟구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. 예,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은 있어요. 자, 그렇게 보이네요. 예, 그냥 이게 단타로 들어가실 분들은 지금 좀 봐가면서 하세요. 그거는. 지금도 84,000 정도였었나?